양계협회장 이홍재입니다. 우리 축산인들은 요즘 들어서 깨달았습니다. 3년 전 무허가 축사 적법화 조치로 우리 축산인들을 법으로 보호하겠다고 정부에서 내세운 정책이 축산업 말살 정책의 서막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부는 무허가 축사 적법화 조치를 시행하며 우리 축산농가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면은 법의 테두리 아래서 정부 정책과 협조를 하여 국민들에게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할 수 있다고 저희들을 설득하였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적법화율은 15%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제도 개선에서 무허가 축사 양성화를 할 것을 생각하기는커녕 축산단체의 면담 요구마저도 거절하고 오는 3월 25일부터 미허가 축사 폐쇄 조치를 강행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정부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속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는 약속한 대로 관계법령을 고치고 축산농가들이 손쉽게 적법화를 이룰 수 있도록 즉각 제도 개선을 해야 됩니다. 법리에도 맞지 않는 행정조치 운운하며 축산농가를 운운하는 현 정부는 촛불정신을 언급할 자격조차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당장 축산단체와 협상에 나서 축산인의 간절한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 축산인들이 마음 놓고 축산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현 집권당과 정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우리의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투쟁할 것입니다. 삭발식과 단식은 그 시작에 불과합니다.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의 의지를 다하여 우리의 요구를 관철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농가 무시하는 정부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예, 다음은.